길이 조금 무서운데? 아, 예, 알겠습니다. 네. 네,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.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사십육 분이고요. 지금 저는 여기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앞에서 대기하는데 용인 간 게 뜬 거예요. 용인 어딘지도 안 봤어요. 그냥 여기서 계속 죽을 바엔 그냥 가고 말지라는 생각에 용인 가는 걸 잡았는데 상현동이네요. <laughs> 상현역 근처로 가는 거고, 손님은 여기 바로 앞에 있어서 여기서 바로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네요. 어, 라메르 여기네. 여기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내려와서 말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. 자, 얘기하고 올게요. 자, 용인 상현동으로 함께 가시죠. 고고. 대리기사 왔습니다. 네. 상현동이요. 네, 일 층에 기다리겠습니다. 네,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. 지금 시간은 열 시 삼십오 분이고요. 저는 여기 상현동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여기 도착해가지고 어, 지금 어떤 콜을 잡을까 고민했는데 바로 카카오에서 푸단으로 바로 콜이 떠가지고 바로 잡았습니다. 이거는 어디 가는 콜이지? 장기동. 제가 이 시간에 잘 안 들어가는 지역이긴 한데 그래도 금액대가 괜찮아서 일단 잡았고요. 손님하고 거리는 칠백 미터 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. 바로 요 옆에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사나이님들, 어, 제가 원래 생각했던 거랑은 다르게 흘러가고 있어요. 지금 제가 원래는 한 삼, 사십 분 운행하는 콜로 잡으려고 그랬어요. 그러면은 한 열한 시 반 전에 도착을 해서 다음 콜을 연결할 수 있게 열두 시 전에 그런 콜을 잡으려고 했는데 제 맘대로 되는 건 없어요. 그냥 주는 대로 가야 됩니다. 일단 이거 타고 이 시간에 김포를 잘 안 들어가긴 하지만 어떻게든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김포 갔다가 뭐 인천으로 나오든 아니면 송도로 나오든 또 이렇게 빠져나오는 콜로 잡아보겠습니다. 사나이님들 김포로 함께 가시죠. 고고! 여긴데? 어? 뭐야? 뭐지? 길이 조금 무서운데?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십 분이고요. 여기 장기동에 도착을 했고, 여기 주차장 빠져나와서 이제 편의점 들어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구리 가는 게 떠가지고 일단 잡았는데 구리 갈매동? 어딘지 몰라요. 모르는데 일단 잡았습니다. 여기 콜이 없으니까 일단 잡았고, 요거 찍어보니까, 찍어보니까 운행시간이 사십오 분 찍혀요. 그래서 일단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손님하고 통화해서 구리 갈매동? 어, 갈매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나이님들 구리 갈매동으로 함께 가시죠. 고고! 갈매동 가면 살아올 수 있겠지?
네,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. 어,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사십삼 분이고요. 갈매동 이쪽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방금 도착하자마자 바로 콜이 떴어요. 그 구로 고척동 가는 콜이 떠가지고 바로 잡았거든요. 잡았는데 타기사님 배차로 빠졌어요. 여기서 그러니까 먹자는 많이 설치가 되어 보이는데, 아, 태릉 입구, 태릉 입구에서 지금 미사 가는 콜이 떴거든요. 그러니까 제 생각도 약간 일단 여기 버티기보다는 태릉 입구 쪽으로 나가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었는데, 일단 한번 콜을 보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을 하나 더 써볼까? 혹시 모르니까. 와, 올라가서 갈까? 으짜! 아. 여긴 차들이 빨리 달리는 동네여서 올라가서 맘 편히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속도 빨리 내지도 않으니까. Yes! 네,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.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오십이 분이고요. 저는 여기 이렇게 나오다가 내곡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손님하고 거리는 이 점 팔 킬로미터고요. 손님도 지금 자기가 주차한 대로 가고 있으니까 제가 한 칠 분 걸린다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천천히 좀 와달라 그래서 알겠다고 했습니다. 뭐 급할 건 없으니까. 지금 공릉동에 뜬 콜을 잡은 거고, 내곡동이니까 아, 이게 좀 애매하긴 한데, 내곡동에서 어차피 거기 그 양재 꽃시장까지 얼마 거리가 안 돼요. 장비 타고 나오면은 금방 나오기 때문에 그냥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운행시간 삼십 분 찍히는 거 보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사나이님들, 어, 갈매동 와가지고 솔직히 조금 걱정을 하긴 했거든요. 다행히 다행히 빠져나가는 콜을 잡아서 천만 다행입니다. 그러면은 이번에는 내곡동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내곡동으로 함께 가시죠. 고고 슈! 네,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. 지금 시간은 한 시 사십 분이고요. 저는 여기 지금 내곡동 쪽에 도착을 했고요. 여기가 그 거기 어디죠? 그 꽃시장? 꽃시장에서 아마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올 거예요. 한 이 점 이삼 킬로미터 나오는데, 여기서 원래는 청계산 역 쪽이 가까워서 거기 콜이 원래 나와주는 곳인데 지금 시간대는 나올 일이 없고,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. 일단은 꽃시장 쪽으로 나가가지고 양재동이나 아니면 강남까지의 콜을 본 다음에 복귀 콜을 잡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목표했던 열 콜은 깔끔하게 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. 초반에 콜이 없는 시간대에는 계획을 잘 짜서 여덟 시 전까지는 빨리빨리 낮은 금액이라도 거리가 짧은 것들은 빨리빨리 타주는 방법을 썼고요. 토요일이다 보니까. 그리고 여덟 시 이후부터는 이제 금액 센 거 오만 원, 사만 원 이상 되는 콜들 위주로 타려고 했습니다. 근데 오만 원 이상 되는 콜들 타다가 이제 마지막 복귀나 아니면은 뭐 탈출콜이나 이런 거에서만 사만 원짜리 탔지, 탈출콜 느낌으로 사만 원짜리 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계획을 저도 막 이렇게 예전에 썼던 방법이었는데 한번 써봤는데 어, 괜찮네요. 이게 원래는 제가 코로나 시즌 때, 코로나 시즌이 아홉 시에 문 닫으니까 여덟 시 전 일곱 시 반까지 막, 막 타다가 그때부터 업단가 막 타고 막 이랬었거든요. 마지막엔 또 막 잔잔바리 타고. 그러니까 그 방법을 한번 써봤는데 어, 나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은 목표한 거를 다 채웠기 때문에, 열 콜 타는 걸 채웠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어, 복귀하면서 혹시나 추가 콜을 타게 되면은 제가 스샷으로 남겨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사나이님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. 저도 오랜만에 나왔지만 그래도 목표를 잡고서 움직이다 보니까 나름 괜찮게 탄 것 같습니다. 사나이님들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. 끝까지 함께 가요. 안녕. 고고! 집에 갑시다. 과연 집에 갈진 모르겠지만.
Ayo 친구, 저 여자 좀 봐. 엉덩이 신난 거 봐. 자꾸 깜찍해. 오늘 물 좋네. 다 내 스타일이네. 여기 아가씨들 모두 다 내 끄네. 이리로 와봐, 내 손을 잡아. 두려워 마라, 신나게 놀아. Sexy I like it, 네 허리 like it, 상큼한 like it, 귀요미 like it. That that that's more like it. That that that's more like it. That's more like it. That's more like it. Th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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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more like it. Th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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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.